여보, 지금 바빠? 가게에 손님 많아?
어, 지금은 좀 바쁘고 내가 이따가 손님 빠지면 다시 연락할게.
알겠어.
지금 손님 좀 빠지고 한숨 돌리겠다. 왜? 무슨 일 있어?
아니, 별건 아니고. 나 다음 달에 우리 친정 식구들이랑 일본 여행 좀 다녀와도 되나?
처제랑 둘이? 그래, 당신도 나랑 결혼하고 나서 가족여행 한번 못 갔다 온 것 같네? 잘 다녀와. 당신이 처제랑 장인 장모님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리고.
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엄마 아빠 동생 것까지 비행기 티켓이랑 숙박까지 다 책임져 드리면 안 될까?
우리가 여행 비용을 전부 부담하자고?
능력 있는 사위 좋다는 게 뭐야. 이럴 때 한번 시원하게 쏘는 거지. 네 사람 비용 계산해보니 삼백만 원 정도 들 것 같더라.
삼백만 원이라. 알겠어. 처제도 조만간 결혼한다는데 다 같이 가족여행 한번 갔다 오면 좋지 뭐.
진짜? 고마워 여보. 진짜 당신밖에 없다. 안 그래도 우리 엄마가 당신이 용돈 많이 챙겨준다고 사위 잘 얻었다고 하시는데 여행까지 당신이 보내준다고 하면 진짜 좋아하시겠네.
그래, 장모님이 좋아하시면 나도 좋지. 잘 다녀오고 오랜만에 가족들끼리 좋은 추억 만들고 와.
알겠어 여보. 나도 어머님 아버님한테 더 잘하는 며느리가 될게.
그럼 좋지. 아무튼 나 또 저녁 장사 준비하러 가야 하니까 이따 끝나고 집에서 봐.
알겠어요. 빨리 마감하고 들어와.
작년 봄에 아내와 결혼해서 이제 일 년 정도 되었네요. 아내는 결혼 전에는 회사에 다니던 직장인이었는데 결혼과 동시에 그만두었어요. 집에서 살림하고 내조하다가 빨리 아이를 갖고 싶다고 하는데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이는 전혀 소식이 없습니다. 아내의 친정 식구들 사랑은 정말 각별하다 못해 특별하게 느껴질 정도인데 제가 자영업을 하면서 돈을 적지 않게 벌어오지만 가끔 버겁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 한 가지 다행인 건 평소 아내에게 생활비로 이백만 원 주는 것 외에 나머지 돈 관리는 제가 하고 있었고 아내가 친정에 용돈을 주거나 이번처럼 여행경비 같은 지출이 있을 때마다 제 허락을 받아야 쓸 수 있었다는 겁니다.
여보, 내 동생 결혼하는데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? 결혼 선물로 뭐 해줄지 생각해봤어?
글쎄, 축의금을 넉넉하게 주는 게 낫지 않을까? 아니면 혼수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 사주면 되겠네. 세탁기, 냉장고? 당신 생각엔 뭐가 좋을 것 같아?
그런 자잘한 혼수는 이미 부모님이 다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좀 특별한 선물을 해주는 건 어때?
특별한 선물? 그게 뭔데?
이제 결혼하면 내 동생도 차가 필요할 것 같아서 우리가 결혼 선물로 차 한 대 뽑아주는 건 어때?
자동차? 처제 결혼 선물로 차는 너무 과분한 거 아냐?
과분해? 뭐가 과분해? 하나밖에 없는 내 동생 시집 가는데 우리가 차 한 대 뽑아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지금까지 처갓집에 당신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차는 좀 아닌 것 같다. 차라리 냉장고를 하나 사주고 말아.
아니, 그쪽에서 집을 해온다는데 우리 쪽에서는 차 한 대는 뽑아줘야 내 동생이 시집 가서 무시를 안 당하지.
그러는 당신은 결혼할 때 차가 좋은 건 아니잖아. 혼수 어느 정도 맞춰서 가면 됐지. 그런 게 뭐가 중요해?
뭐? 지금 내가 혼수 부족하게 해왔다고 눈치 주는 거야? 당신 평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?
그런 거 아니야. 아무튼 차는 좀 곤란해. 다른 거 생각해봐.
당신 돈 벌어서 다 뭐 할 건데? 나랑 우리 집에 쓰는 돈이 그렇게 아까워?
아깝기는 누가 아깝다고 그래? 아무튼 나 지금 손님 들어와서 가봐야 하니까 이따 집에서 다시 이야기해. 올가을에 결혼한다는 처제 결혼식에 갑자기 차를 선물해주자 하더라고요. 그동안 용돈이다 뭐다 슬금슬금 가져간 돈만 차 한 대 값은 훌쩍 넘을 텐데 아예 대놓고 저러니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. 아무리 제가 일반 월급쟁이보다 많은 돈을 번다지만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가게 일에 매달려 있는데 남편 돈 버느라 고생하는 건 눈에 보이지도 않나 봐요. 이 문제로 아내와 말다툼까지 했지만 저는 절대 차 사주는 건 무리라고 거절했고 간덩이가 부을 대로 부어있는 아내는 입이 대빨 튀어나왔죠.
여보, 어제 내가 이야기한 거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. 당신한테 그 돈 아무것도 아니잖아. 가족끼리 얼마 안 되는 돈 가지고 이러지 마.
천만 원짜리 중고차도 아니고 오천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이야? 내가 그 돈 벌라면 짜장면이 몇 그릇이고 탕수육을 얼마나 튀겨야 하는지 아니?
자꾸 그렇게 돈돈 하지만 말고 그냥 이번 한 번은 눈 딱 감고 도와주면 안 돼? 내 동생이면 당신한테도 친동생이나 마찬가지잖아.
친동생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나 외동아들이거든?
아니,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자꾸 어제부터 말꼬리 잡고 시비 거는 것 같네? 결혼했으면 한 가족이고 친동생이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잖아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해. 나도 이제는 한계야. 당신 우리 결혼 일 년 동안 처가에 갖다 바친 돈이면 차 한 대 뽑고도 남았어.
해주면 얼마나 해줬다고 유세야? 남들도 처갓집에 다 그 정도는 해.
무슨 일만 있으면 나한테 해달라고 손 벌리더니 이젠 하다하다 처제한테 차를 뽑아주자고?
나쁘게 생각할 건 없잖아. 그저 당신이 돈 잘 벌고 능력 있으니까 형편 어려운 우리 식구들이 당신한테 의지하고 사는 거지.
방금 전에 너가 가족끼리 돈으로 싸우지 말자고 했잖아. 뭔 일만 터지면 나한테 돈 내놓으라고 하는 게 가족이냐? 나한테 맡겨둔 돈 있어? 칼만 안 들었지. 완전 강도나 다름없잖아.
말 좀 가려서 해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강도가 뭐야? 남들 다 해주는 거 겨우 해준 거면서 진짜 유세는?
남들 해주는 거 해준 정도라고? 틈만 나면 장인장모 용돈에 처제도 용돈 보내달라 하고 너네 가족여행도 내 돈으로 갔잖아. 삼백만 원이면 된다면서 거기 가서 내 카드 긁은 것만 오백만 원이더라. 이제는 오천만 원짜리 차까지 사달라는 게 일반적인 경우야?
그렇게 하나하나 다 따지고 살면 피곤해서 어떻게 결혼 생활해? 당신은 내 동생인데 겨우 그런 거 하나도 못 해줘?
네 동생이면 너가 벌어서 해주던가. 당신 동생이지 내 동생이야? 가게가 아무리 바쁘고 단체 손님 있다고 해도 나와서 설거지 한번 도와준 적 없으면서 내가 여기서 너한테 얼마나 더 해줘야 해.
당신 말 좀 조심해. 진짜 감당 가능하겠어? 할 말 못할 말 가려서 해야지.
너나 너네 식구들이나 할 말 가려서 해라. 결혼했으니까 조금 도와줬더니 이젠 당연한 줄 아네. 없는 사람들이 더하다고 거지근성 너무 심하다. 내 돈이 이젠 니들 돈으로 보이지.
그럼 너는 거지 같은 여자랑 뭐하러 결혼했대? 말하는 꼬라지 보니 평소에 나를 거지처럼 생각하고 있었나 보네.
그러게 말이다. 내가 미쳤었지. 이런 집안인 줄 알았으면 절대 너랑 결혼 안 했어. 내 일생일대 최대 실수다 진짜.
당신이 번 돈 전부 당신 마음대로 혼자 쓸 거였으면 나랑 결혼은 뭐하러 했어? 그냥 혼자 살지.
안 그래도 이제부터 그래야겠어. 나 혼자 살 테니까 너는 너네 집으로 가라.
말 가려서 하라고 했지? 뭐 하자는 거야, 진짜.
농담 아니고 진심이야. 짐 싸들고 당장 너네 집으로 가라고.
뭐래? 이 집이 당신 혼자 사는 집이야?
결혼 전부터 내 돈으로 살고 있었던 내 집인데 너가 네 돈으로 혼수해온 게 뭐가 있어? 아, 화장대 하나 가져왔지? 그거 챙겨서 친정으로 돌아가.
아니, 이건 진짜 아니지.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내 동생 시집 가는 것만 도와줘. 내가 앞으로는 당신 앞에서 절대 돈 이야기 꺼내지 않을게.
내 인내심 시험하는 거야? 그동안 한 번 화낸 적도 없고 좋게 좋게 이야기하니까 사람이 우습게 보이지? 너 동생 시집 보내려다가 너가 이혼당하는 수가 있어.
이런 일로 무슨 이혼이야? 좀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. 진짜 돈 몇 푼에 너무 유세 떠는 거 아니야?
내가 농담하는 거 같아? 더 이상 말다툼 하기도 싫고 그냥 이혼하자. 서류 준비할 테니까 도장 찍을 준비해.
여보, 잠깐만. 내가 다신 이야기 안 꺼낼게. 우리 집에도 내가 잘 이야기할게.
이미 늦었어. 너처럼 남편이 버는 돈 우습게 아는 여자랑은 더 이상 못 살겠다. 오늘 나 퇴근하기 전까지 짐 싸서 친정으로 가 있어. 그렇게 저는 아내를 친정집으로 쫓아내고 혼자 지내고 있어요. 이혼 서류 만들어서 보냈더니 장인 장모가 이혼만은 절대 안 된다며 펄쩍 뛰네요. 이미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결혼 생활 계속할 마음도 없고 보나마나 앞으로 더 많은 돈 내놓으라 할 게 뻔한 사람들인데 이용 당하고 싶지도 않습니다. 시간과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무조건 이혼할 생각이에요. 남편이 힘들게 일해서 돈 벌어오면 어떻게든 자기 집으로 빼돌릴 생각만 하는 여자랑 더 이상 못 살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